걱정. 걱정은 무언가를 하기는 귀찮고 가만히 있자니 마음이 찜찜할 때 하는 심심풀이 땅콩이다. 게으른 사람들의 유의다. 걱정하는 이유는 걱정하는 것이 걱정거리를 없애기 위해 뭔가 하는 것보다 유리하기 때문이다. 걱정이란 무엇일까? 왜 걱정할까? 걱정하면 어떤 도움이 될까? 내가 생각하는 걱정은 흔들의자와 같다. 뭔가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이다. 결혼은 적분, 이혼은 미분. 결혼이 조금씩 쌓여가는 적분이라면 이혼은 가장 작은 것까지 나누어야 하는 미분이다. 공정해지기 위해 서로의 물건을 나누다 보면 결국 모든 게 나누어진다. 함께 공유하던 시간이나 추억, 영혼까지도 말이다. 이혼은 사랑했던 마음도 가장 작게 나누어져 마침내 사라지는 미분의 세계다. 중요한 건 서로가 온전히 독립된 존재로 잘 나누어지는 것이다. 소설가 백영옥이 한 말이다. 감정의 쓰레기통. 정신에 낀 때의 육체 활동만큼 잘 듣는 이태리 타월도 없다는 박총 작가의 말처럼 달리기는 잠들어 있던 몸을 일으켰고 숨죽여 있던 마음도 깨워냈다. 여기저기 끼어있던 나태함, 안이함, 무기력이라는 때를 벗겨주었다. 그렇게 깨어난 몸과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사랑할 수 있었고 살아갈 수 있었고 나아가고 있다. 이거면 충분하지 않은가. 나에게 실천하는 삶과 사유하는 삶을 연결해주는 그 고리가 달리기다. 오세진의 저서 달리기가 나에게 알려준 것들에 나오는 내용이다. 고통. 고통은 새가 날아오르는데 필요한 공기 저항과 같다. 저항이 없는 진공 속에서 새는 날지 못한다. 바람의 저항을 받아야 비상할 수 있다. 때로는 강풍에 밀리기도 한다. 그래도 새는 멈추지 않는다. 그 무거운 비행기가 뜰 수 있는 것도 사실 공기 저항 때문이다. 인간이 성장할 수 있는 것도 고통이란 저항 덕분이다. 고통은 감추어진 은총이다. 근데 왜 보지 못할까? 어둠에 묻혀 있기 때문이다. 산마루 교회의 이주연 목사가 한 말이다.
독서와 소화. 책을 많이 읽어도 그걸 소화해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나귀가 책을 등에 지고 있는 것과 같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책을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질문을 얻을 수 있다. 질문을 한다는 건 그 작가의 주장을 충분히 이해한 뒤 자기 생각을 융합하여 새롭게 쌓아 올리는 과정이다. 철학자 김영석이 한 말이다. 두려움. 두려움은 엔진의 공회전과 같다. 뭔가 하는 것 같지만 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엔진만 손상시킬 뿐이다. 메리츠화재 김용범 부회장이 한 말이다. 몸. 옛사람의 채용 기준인 신원서판에서 왜 신이 가장 먼저 나왔을까? 몸이 바로 그 사람이 누군지를 드러내기 때문이다. 몸은 그 사람의 전부다. 몸이 곧 그 사람이다. 몸은 이력서다. 그 사람의 생각과 습관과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준다. 몸은 집주인이고 마음은 세입자다. 근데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세입자가 집주인을 구박하고 주인 행세를 하는 것이다. 몸은 신전이다. 한 손에는 기름진 치즈버거를 다른 손에는 밀크쉐이크를 들고 간다. 당신의 신전에 무엇을 투입하는가? 데이비드 에이 싱클레어와 매슈 디러 플랜트 공저 노화의 종말에 나오는 말이다. 무료함. 욕망이 사라진 것. 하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없어지는 상태다. 바쁜 와중에 의도적으로 시간을 내는 한가함과는 다르다. 근데 왜 무료할까? 아이들은 무료하지 않다. 무료하면 노인이 연상된다. 내가 생각하는 무료함은 욕망해야 할 걸 욕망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공부하는 즐거움이 대표적이다. 뭔가를 공부하는 사람, 책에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 쓸 게 있는 사람은 절대 무료하지 않다. 욕망에는 두 종류가 있다. 노력하지 않아도 얻게 되는 욕망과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욕망이 그것이다. 무료함은 후천적 욕망이 사라진 결과다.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욕망을 욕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방법은 지적 호기심을 갖는 것이다. 공부하는 즐거움을 알면 해결할 수 있다.
무의식. 무의식은 자동온도 조절기와 같다. 무의식이 믿음을 만들고 믿음대로 살아간다. 만약 돈을 죄악시하는 믿음이 있다면 돈이 들어오는 순간 온도 조절기가 더 이상 돈이 들어오는 걸 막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무의식과 믿음을 점검해야 한다. 온도 조절기를 바꿔야 변화를 줄 수 있다. 미국 자기개발 강사 맥스웰 몰츠의 저서 맥스웰 몰츠 성공의 법칙에 나오는 내용이다. 미루기. 미루기는 스스로 수갑 채우기다. 부부싸움과 권투 시합. 부부싸움은 권투 시합과 같다. 규칙에 따라 정당한 대결을 해야 한다. 권투는 링 안에서만 해야 한다. 현실은 다르다. 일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친정으로 달려가고 시집으로 달려가 게임 경과를 알리고 코치를 받는다. 때로는 코치끼리 싸움이 붙으면서 사태는 끝을 향해 간다. 비교 종교학자 오강남 교수가 한 말이다. 불안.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덴마크의 철학자 쇠렌 키르케고르가 한 말이다. 자유를 위해서는 불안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박사학위. 박사학위는 운전면허증이다. 운전면허증은 지금부터는 혼자 운전해도 괜찮다는 증명서와 같다. 장롱면허는 면허증은 있지만 연습을 안 한 사람을 뜻한다. 박사학위가 그렇다. 학위는 면허증처럼 지금부터는 혼자 힘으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자격증의 의미다. 하지만 대부분은 학위를 공부의 끝으로 생각한다. 학위를 따는 순간 공부하는 담을 쌓은 사람들이 지천이다. 운전면허를 딴 후 운전하지 않는 장롱면허와 같다. 변화. 변화는 손잡이가 안에 있는 문이다. 자신이 열지 않으면 절대 열리지 않는다. 밖에서는 절대 열 수 없고 안에서만 열 수 있다. 담배를 끊으라고, 운동을 하라고, 다른 사람 얘기 좀 들으라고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절대 바뀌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특히 배우자가 그와 관련해 고민을 많이 털어놓는다. 고민 중 많은 것이 바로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느냐는 것이다. 내 대답은 명확하다. 쉽게 바꿀 수 없으니 쓸데없는 곳에 힘쓰지 말고 당신이나 잘 살라는 것이다.
도마뱀은 위기에 처했을 때 스스로 꼬리를 자르고 도망친다. 이를 자절이라고 한다. 스스로 자른다는 뜻이다. 만약 다른 사람이 도와서 꼬리를 자르면 새로운 꼬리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 변화는 이처럼 스스로 필요성을 느낄 때 가능하다. 남이 조금 도와줄 수는 있어도 결국 자신이 열지 않으면 절대 문 밖으로 나올 수 없다. 현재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껍질은 무엇인가? 어떤 잔소리를 가장 많이 듣고 있는가? 변화는 파도와 같다. 근데 파도와 싸울 수는 없다. 방법은 파도를 활용해 서핑하는 것이다. 레이싱 대신 서핑을 해야 한다. 사랑과 자명종. 사랑은 끊임없는 환상인데 그 환상은 결혼으로 치유된다. 사랑은 달콤한 꿈이고 결혼은 그 꿈을 깨게 하는 자명종이다. 썰매 없는 썰매개. 다시 태어난다면 정말 자유롭게 살고 싶다. 아무런 짐도 없이 무책임한 삶을 살고 싶다. 나 혼자도 힘겨운데 처자식의 늙은 부모의 이런저런 책임으로 늘 어깨가 무겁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그러다 문득 다음 글을 읽고 생각을 고쳐먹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심리학과 조던 피터슨 교수의 질서 너머의 일부를 인용한다. 행복은 인생의 진정한 목표가 될 수 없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책임이 삶의 의미를 부여한다. 그 의미가 고통을 가치 있게 만든다. 남들이 책임을 방치한 곳에 기회가 숨어 있다. 책임지지 않은 삶은 썰매 없는 썰매개에 비유할 수 있다. 썰매 없는 썰매개는 자기 다리를 물어뜯는다. 지루하기 때문이다. 짊어질 짐이 없는 보통 사람은 스스로를 먹어치운다. 진정한 자존감은 짊어진 책임에 비례해 커진다. 힘들고 어려워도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자신을 던질 수 있어야 한다. 편한 일만 찾고 희생을 두려워하면 영원히 어른아이로 남는다. 목적 없는 절망적 삶에서 벗어나는 최선의 방법은 스스로 책임을 짊어지는 진정한 어른이 되는 것이다. 책임지지 않는 삶이란 썰매 없는 썰매개란 표현이 확 와닿았다. 책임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책임 덕분에 삶의 의미가 생긴다는 것이다. 짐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짐 덕분에 인간 구실을 하게 된다는 말이다.
여행하지 않는 사람. 여행하지 않는 사람은 책의 한 페이지만 계속 보는 사람과 같다. 사 세기의 신학자이자 철학자 아우구스티누스가 한 말이다. 한 권의 책만 본 사람은 그 한 권이 세상 전부라고 생각한다. 여행을 가보지 않은 사람일수록 선입관과 고정관념으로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답답함이 느껴진다. 책을 많이 읽고 여행을 많이 다닌 사람은 생각이 자유롭고 이해의 폭이 넓다. 다양함을 쉽게 받아들인다. 웃음. 웃음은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부적이다. 슈퍼마켓을 털다 잡힌 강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 들어가긴 했는데 막상 털 수 없었던 경우가 있었는지라는 질문에 구십오 퍼센트의 강도는 종업원이 눈을 맞추며 인사할 때 양심상 위협할 수 없었다라고 답했다. 반면 별 생각이 없었는데 상해를 입히고 살인까지 저지른 경우는 언제인지라는 질문에는 나를 아는 체도 하지 않고 웃지도 않을 때였다라고 답했다. 강도를 당할 때조차도 미소는 이렇게 큰 역할을 한다. 상대에게 보내는 미소 한 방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웃음은 똥배와 같다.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 의사결정. 의사결정은 외과 수술과 같다. 수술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처럼 아무런 결정을 하지 않는 것도 좋은 의사결정이다. 저는 항상 주식에 투자하지는 않습니다. 어떨 때는 몇 달 혹은 일 년 이상 주식 근처에도 가지 않습니다. 주식에 투자하지 않는 것도 일종의 주식 투자입니다. 어느 주식 고수에게 들은 얘기다. 맞는 얘기인 것 같다. 우리는 반드시 지금 결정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힐 때가 있다. 특히 결혼 적령기를 앞둔 사람들의 결혼 문제가 그렇다. 가장 어리석은 결혼은 결혼하고 싶지 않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도 없지만 남들이 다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하는 결혼이다. 때로는 결정을 하지 않는 것도 훌륭한 결정이다. 의식과 무의식. 생각을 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눌 경우 의식은 조타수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무의식은 배의 엔진과 같이 강력한 힘이 있으나 방향 설정은 하지 못한다.
의식의 힘으로 많은 원재료를 인풋하고 또 의식이 한 가지 주제에 몰입하게 되면 그 많은 원재료가 무의식이라는 엔진의 연료로 작용해 잠을 자거나 샤워를 할 때 머리 싸매고 고민하던 해결책을 무심한 듯 던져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원리야 어떻든 충분한 인풋으로 원재료를 확보하고 몰입으로 점화하면 상상치 못한 강력한 힘이 나오지 않나 싶다. 한국금융연구원 초빙연구위원 김용범이 한 말이다. 익숙함. 익숙함은 마비다. 뭐든 익숙하면 그게 무엇인지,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게 사라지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잊게 되고 익숙하면 당연하게 생각하고 감사함을 망각하게 된다. 정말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건강이 그렇고 일자리가 그렇고 가족이 그렇다. 인기. 인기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가와 비슷하다. 거기에 일희일비하면 살 수 없다. 여기에 관심을 가질 수는 있지만 모든 것을 걸 필요는 없다. 장자는 세상 사람 모두가 칭찬해도 득이양양하지 않고 모두가 질책해도 낭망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 인기나 명예를 대하는 최고의 방식은 담담함이다. 많은 사람이 칭찬하거나 많은 사람이 비방해도 초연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인기는 명예의 잔돈이다. 프랑스 작가 빅토르 위고가 한 말이다. 인기는 마약이다. 다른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온 세상을 얻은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술을 끄는 알코올 중독자처럼 손을 떨지도 모른다. 인기는 허무하다. 거품과 같다. 지금은 당신에게 환호하지만 내일은 언제 그랬냐는 듯 다른 사람에게 환호할 것이다. 인기가 있으면 적은 노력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 하루 광고를 찍고 서민들 일 년 연봉을 받을 수도 있다. 정말 끝내주는 일이다. 하지만 인기가 사라지면 같이 사라진다. 그런 면에서 인기는 마약과 같다. 짜릿하지만 약 기운이 오래가지 않는다. 계속 약을 투여해야 지금의 쾌감을 유지할 수 있다. 계속 양을 늘리지 않으면 안 된다. 하지만 마약을 계속 맞을 수는 없다. 인기도 그렇다. 무슨 수로 인기를 계속 누릴 수 있는가? 세상에 그런 일은 존재하지 않는다. 유명 연예인들이 우울증에 빠지고 자살의 유혹을 느끼는 것도 젊은 나이에 너무 달콤한 인기의 맛을 보았기 때문이다.
좋은 책을 읽는 것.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영혼의 샤워다. 좋은 책은 정화 기능이 있다. 읽는 과정에서 저절로 좋은 생각이 만들어지고 상처받은 영혼이 치료된다. 좋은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은 맑은 영혼을 갖게 되고 얼굴에 빛이 난다. 체중. 체중은 건강한 삶으로 안내하는 내비게이션이다. 먹고 돌아다닌 일상의 결과다. 많이 먹고 적게 움직였으면 몸무게는 어김없이 늘어난다. 체중은 칼로리 수입과 열량 지출을 표기한 신체 회계장부다. 그렇기에 매일 아침 체중계에 올라섰을 때 전날 내 활동에 대한 성적표를 받는 느낌이다. 먹은 만큼 늘고 움직인 만큼 준다. 체중은 수학이다. 숫자에 속임수나 착각이 있을 수 없다. 조선일보 의학전문 김철중 기자가 기사에 쓴 내용이다. 편안함. 편안함은 흐르지 않는 강물이다. 서서히 썩을 수밖에 없다. 흐르는 강은 비록 불편하지만 어딘가를 지향한다. 잠들지 않는 물이다. 힘내라는 말. 우울함과 불안함으로 고통받는 이에게 힘내라는 말은 하반신이 마비된 사람에게 달려보라고 하는 것과 같다. 그럴듯하지만 별다른 효용성이 없다. 이 세 경영. 검증 안 된 이 세에게 경영권을 물려주는 건 이천이십 년 올림픽 선수 선발을 이천 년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자녀 중 나이 순으로 하는 것과 같다. 미국 투자자이자 오마하의 현인으로 불리는 워런 버핏이 한 말이다. 앞에서 소개한 내용은 은유의 문장들에서 가져왔다. 은유란 무엇인가? 은유는 연결이다. 전혀 상관없이 보이는 두 단어를 연결시켜 그전까지는 보이지 않던 걸 보게 한다. 강력한 인상을 남긴다. 책에서 저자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은유의 문장으로 법정 스님이 말한 만남은 눈뜸이다, 시간은 목숨이다 라는 문장을 꼽는다.
이 문장을 읽고 자신이 가졌던 만남을 돌아봤더니 그동안의 만남이 눈이 떠지는 것보다 눈이 감기는 것이 더 많았었고 그 후 가능하면 눈이 떠지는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했고 눈이 감기는 만남은 줄였다고 한다. 그리고 시간은 목숨이다라는 문장을 읽고 그동안 목숨을 축내면서 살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됐고 용건 없이 억지로 만나는 만남을 줄였다고 한다. 내 목숨을 남에게 함부로 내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고 마찬가지로 남의 시간도 함부로 요구하지 않게 됐다는 것이다. 이처럼 은유는 짧지만 강력한 심장을 향해 날아가는 언어의 화살이다. 이 책을 통해 은유의 힘을 느껴보길 바란다.